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사실 소속사가 예전과 같이 연예인에 대해서 일거수일투족을 관리할 수 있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한국 매니지먼트 연합의 이남경 국장님께서 이제 탬퍼링 또는 이제 그 표준 전속 계약서 관련해서 좀 말씀을 주실 텐데, 사실 우리 뭐 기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탬퍼링의 뭐 정의라든가 이거를 방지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게 사실 실효성을 찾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관련돼서 어떻게 제도 개편이 돼야 되는지를 우리 이남경 국장님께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매니지먼트연합 이남경 국장입니다. 오늘 어찌 보면 가장 어려운 주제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표준전속계약서 문제 그리고 그에 따른 이제 탬퍼링 문제가 지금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좀 표준전속계약서의 내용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표준전속계약서가 어떻게 해서 제정이 되었는지는 뭐 여기 계신 기자분들도 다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이제 표준전속계약서가 제정이 된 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미 벌써 10년도 훨씬 넘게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사회적 환경이라던가 어떤 업무의 환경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표준전속계약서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인식은 전혀 바뀌지 않은 상태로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표준전속계약서는 뭐 뒤에 화면을 띄울 수 없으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표준전속계약서는 양자 간의 신의성실의 원칙으로 인해 지켜지는 계약서입니다. 물론 다른 계약서들도 마찬가지겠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신뢰를, 이 계약서를 지킬 것이라는 신뢰 안에서 계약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 계약을 통해서 모든 발생하는 파생되는 계약들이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좀 보셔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 표준전속계약서가 과연 얼마나 결속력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제 다른 내용들은 다 자차하고서라도 표준전속계약서가 가지고 있는 결속력에서 가장 큰 문제는 처음 계약서가 만들어졌던 그 취지 때문에 지금 현재도 모든 의무와 책임들이 기획사에 몰려 있다는 겁니다. 현재 환경이 바뀌어서 뭐 아까도 잠깐 계속해서 말씀하셨지만 그 메인 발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예인과 소속사 간의 관계는 더 이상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라 서로 협력하는 동반자적 관계임에도 불구하고요. 표준전속계약서는 그 결속력의 대부분의 책임을 기획사에 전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전속계약서의 5조나 혹은 6조 이렇게 회사들의 권한, 의무, 그리고 연예인의 권한, 의무 이렇게 보시면 다들 잘 아시겠지만 연예인이 실질적으로 이 표준전속계약서에서 가지고 있는 의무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자신의 재능과 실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성실하게 대중문화예술 용역을 제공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중문화예술인으로서의 품위를 손상시키는 행위 및 기획업자의 명예나 신용을 훼손하는 행위를 하지 아니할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제3자와 해당 계약의 내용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계약을 체결하는 등 계약의 효력을 상실하게 하거나 계약상 이익을 부당하게 침해하는 행위를 하지 않을 것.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세 가지가 객관적으로 측정이 되는 책임 소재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시겠지만 이 세 가지는 객관적으로, 소위 말하면 정량적으로 평가를 해서 거기에 대한 위반 책임을 묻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속계약에 있어서의 분쟁은 대부분 회사가 방어하고 가수가 소위 공격을 하는 이런 일방적인 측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 이러한 전속계약의 분쟁이 발생했을 경우 소위 말하자면 방어하는 입장에서 준비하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경우에 이를 대처할 수 있고 이를 대비할 수 있는 방안들이 마땅치 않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산업의 구조, 그 다음 산업의 구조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아시겠지만 연예인을, 그 소속사가 연예인을 케어하고 캐스팅하는 그 시점부터 사실 모든 것은 회사의 비용이 투자되어져서 만들어지는 구조를 지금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투자 후회수라는 어떤 기조 속에서 이 산업 구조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좀 말씀을 드리면 그러한 먼저 투자된 산업에 있어서 누군가가 여기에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계약을 깨고 혹은 계약을 위반하려고 한다면 과연 소속사, 즉 기획사 입장에서 그럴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이제는 동등한 관계 속에서 협력할 수 있는 형태의 계약서를 연구해야 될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국정감사도 그랬고 또 여러 가지 판결들, 사건들을 보게 되면요. 이 전속계약 분쟁에 있어서 대다수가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통해서 진행되어지는 전속계약의 정지, 그리고 그 다음 본안소송, 이런 구조로 지금 현재 전속계약 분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계속 말씀드렸던 이 전속계약서의 구조 속에서 전속계약의 효력 정지에 대해서 여기 계시는 기자분들께서도 아마 많은 분들에게 인터뷰도 하셨겠지만 어떻게 보시는지 제가 사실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렇습니다. 이런 전속계약 분쟁에 있어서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이라는 것은 사실 회사 입장에선 더 이상 사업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연예인에게 있어서는 개별적인 활동의 독립을 보장해주는 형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회사는 지금부터 손해를 보고 연예인은 지금부터 손해를 보지 않아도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판결 자체가 신뢰관계의 파탄으로 나오면 안 되는 판단인 거죠. 회사가 손해를 보는 판단이 된다면 반대로 연예인에게도 동일하게 손해를 보는 판단이 양쪽에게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고, 그러지 않기 위해서 서로 협력할 수 있게끔 재판부에서는 이것을 이끌어줘야 되는 게 사실은 우리나라 사법부가 진행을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전속계약 분쟁에 있어서 가장 먼저 고려돼야 될 것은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이 아니고요. 우리 이제 흔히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혼 소송을 진행하면 4주간의 조정기간을 거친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조정기간을 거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정기간을 거칠 수 있는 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특성을 고려한 조정기간을 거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그리고 그 토양을 만들어주는 것이 사실은 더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에 대해서는 좀 보수적으로 판단을 해주시고, 우리나라 재판부는 지금 대한민국의 콘텐츠진흥원의 분쟁조정위원회도 있고요. 여러 가지 조정기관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정기관을 거치도록 한다기보다는 그저 그냥 재판에 몰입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전속계약 분쟁에 있어서 조정기관들을 반드시 거칠 수 있도록, 그리고 특히나 콘텐츠에 전문화된 특화된 기관을 통해서 조정할 수 있게끔 좀 이렇게 판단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더불어서 여기에 조금 덧붙여서 이제 탬퍼링이라고 불리는 소위 빼가기 문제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사실 소속사가 예전과 같이 연예인에 대해서 일거수일투족을 관리할 수 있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다시 말하면 연예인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개인적인 그리고 사회적인 접촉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사실 저희도 누구라고 판단할 수 없지만 내부 관계자일 수도 있고요. 외부 투자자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들이 될지는 저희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행 전속계약서 내에서는 이러한 상황에서 전속계약서를 회피할 수 있는 방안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나도 많습니다.
전속계약의 유지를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이 대부분 의무자인 소위 기획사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최소의 투자 비용이 들어간 회사의 경우에는 정확하게 수익이 발생할 때까지는 계약을 어떻게든 유지를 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예인들은 사실 언제든지 계약을 털고 나갈 수 있는, 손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 구조라고 좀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런 차원에 있어서 전속계약 위반 문제로 다투게 되면 회사가 매우 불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사태에서 전속계약서를 단순히 해지를 주장하고 나간다던가 하는 이런 작금의 사태는 사실 굉장히 위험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속계약의 신뢰도 자체를 흐트러뜨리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방적인 전속계약 해지, 선언, 그에 따른 독자적 활동, 사실 이런 것들은 매우 위험합니다. 그것은 언제든지 전속계약의 효력을 갈아엎을 수 있다는 걸 뜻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아까도 메인 발제에서 말씀하셨지만 법의 테두리 안에서 시시비비를 가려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좀 저희가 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여기 계시는 업계 관계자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정치권과 사법부에 좀 제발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대중문화예술 산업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누구 혼자가 만들어가는 산업 자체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양자 간의 어떤 다툼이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되는 제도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걸 좀 자제를 해주시고 산업의 진흥을 위한 제도가 좀 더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발 전속계약 효력 정지에 대한 어떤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도 좀 보수적으로 좀 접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법이 그리고 계약서가 누더기처럼 하나하나 규제 일변도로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좀 제발 그런 편견들을 거두어 주시고 건전한 발전을 위해서 좀 아예 전면적으로 업계에 전문화된 연구를 통해서 올바른 제도들이 새롭게 통합되어져서 만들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밖의 내용들도 되게 구체적인 내용들이 좀 많이 있긴 한데요. 그러한 부분들은 차차 하고서라도 그 연예인과 기획사가 다 같이 어우러져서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최대한 서로 상호 이익을 도모할 수 있도록, 그게 전속계약서의 본 목적인 것처럼 서로 화합해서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사회 각층에서 좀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